최종 승패만이 남겨져 있는데요. 이제 최종 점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띄워주세요.
4연패는 안 돼!
자, 3점 차를 뒤집을 수 있을지. 완판기획 지금 완전 코너에 몰렸거든요. 4연패로 갈지 아니면 짬뽕이 앞서갈지. 자, 결과 확인합니다. 확인합니다.
제발.
자, 이렇게 해서 완판이 뒤집었습니다.
이겼어!
예. 자, 이렇게 해서 완판이 뒤집었습니다.
이겼어!
예.
아, 7점 졌구나.
10점 차이가 나면서
아, 정말 얼마나 마음을 졸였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laughs> 아니 근데 진짜 기뻐하네요, 우리 팀원들이.
가자!
축하드립니다. 완판 승리. 와.
와, 연패를 끊었어요.
자, 세상에 어디에도 없는 트롯 대결입니다. MBN 트롯파이터. 우리가 누구?
트롯 파이터!
고맙습니다.